네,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, 세정님. 우리 750반 완강하고 오신 거죠? 그래서 완강을 했는데, 점수가 1파트부터 4파트까지 지금 하나, 다섯, 여섯, 여섯, 이렇게 max로 볼게요. max로 틀리는 개수. 그래서 420점에서 안 나오면 380점까지 왔다 갔다 한다고 하셨는데, 지금 마인드 컨트롤이 안 돼서 점수 기복이 심한 것도 물론 있지만 아직은 점수가 완전히 안정이 안 됐어요. 그러니까 내가 이제 토익 LC라는 걸 어떻게 풀고 이제 대략적으로 점수가 나오긴 하지만 본인이 끌어낼 수 있는 점수의 최대치를 끌어내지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. 아직 문제풀이가 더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750반에서는 우리가 문제량을 많이 풀기보다는 각 문제에 대한 모든 전략을 배웠잖아요. 어떤 식으로 각 파트를 풀어야 되는지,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이 토익에 나오는 표현들인 건지 거의 웬만한 건 우리가 다 정리를 했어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걸 내 머릿속에서 어떻게 뽑아내느냐, 머릿속에서 바로바로 나오느냐. 그래서 지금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된다고 했다는 건 조금 이렇게 긴장되는 것도 물론 있지만 안 들리는 것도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바로바로 paraphrasing 표현이 3, 4파트에서 안 된다던가 지금 3, 4파트도 꽤 틀리고 있는데 그 다음에 2파트에서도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는 문제에 대해서는 바로 정답을 캐치하지 못하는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는 문제풀이 위주로 공부를 해주셔야 되고 향후 학습 방향은 일단 첫 번째는요. 750반에서 한 거 우리 750반 수업을 다시 한번 리뷰, 복습을 쭉 하세요. 제가 수업 때 그때그때 정리를 잘 모르겠는 어떤 paraphrasing 표현이라든지 아니면 문장 같은 것들 정리하라고 했는데 그런 거 해두셨어요. 이제 그런 것들 정리를 해둔 노트가 있다면 그거 보면서 앞에서부터 쭉 음성 들으면서 다시 한번 듣고 복습 표현하고 완벽하게 암기가 안 된 것들 이런 거 있으면 정리를 하시고요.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우리가 사천제로 문제풀이를 집중적으로 하셔야 됩니다. 사천제 같은 경우는 지금 세정님 같은 경우는 이 파트도 역시 네다섯 개가 꾸준히 틀리고 있으니까 이거 다 맞춰주셔야 돼요. 그래서 사천제가 각 파트별로 되어 있거든요. 1, 2파트, 그 다음에 3파트, 4파트 각각 이렇게 따로 수강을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세정님 같은 경우에는 4파트를 다 들으셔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전체 LC 패키지 전체가 다 있는 수업이 있거든요. 그거를 수업을 듣는데 내가 그 OT에서도 얘기하지만 수강하는 방법이 1, 2파트가 그러니까 1파트 플러스 2파트가 한 강좌고요. 그 다음에 3파트 있고 4파트 있고 이래요. 그래서 하루씩 교대로 LC는요. 점수 나올 때까지 하루라도 놓으면 안 돼요. 소위 말해서 뭐라 그래요? 감 떨어진다 그러죠.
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380에서 420점까지 지금 올려놨잖아요. 이 상태에서 하루도 빼놓지 말고 LC를 이제 감 떨어지지 않으면서 문제풀이 훈련을 시작하셔야 되는데, 문제는 이제 문제풀이는 이럴 때 원 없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하루는 1, 2파트 한 강, 그 다음에 하루는 3파트, 그 다음에 그 다음날 1, 2파트 한 강, 그 다음날 4파트 이렇게 들어가세요. 이해하셨어요? 그러니까 예를 들면 데이 1에는 첫 번째 날에는 1, 2파트 한 강. 1파트 같은 경우에 50문제밖에 안 돼요. 그래서 두 강에 딱 끝나거든요. 그 이후는 다 2파트예요. 1, 2파트 문제는. 그래서 주로 2파트 위주라고 보시면 되고, 그래서 첫 번째 날에는 1, 2파트 강좌 듣고, 그 다음 두 번째 날에는 3파트, 그 다음 세 번째 날에는 다시 1, 2파트, 그 다음 네 번째 날에는 4파트. 이해하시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날에는 다시 1, 2파트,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날에는 다시 3파트. 이렇게 1, 2파트 한 번, 3파트, 4파트 교차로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LC를 쭉 풀어 나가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는 나올 때마다 paraphrasing 표현, 바로 한 번에 안 들렸던 표현들 정리해 나가면서 들으세요. 정리해 나가면서 바로바로 암기하시고, 그러면 요렇게 문제풀이가 집중적으로 되면은 이렇게 불안정했던 점수도 잡히고, 지금 420점이라는 점수가요. 420점으로 볼게요. 380에서 420점이면 되게 좀 점수 자체가 애매하잖아요. 느끼기에도. 이게 안 나오는 점수는 아니지만 여기서 정체되면 너무 아까운 게 충분히 380점이라면 100점 정도까지. 그러니까는 최대 여기서 끌어낼 수 있는 점수는 만점인데, 솔직히 495점 만점이라는 건 운빨도 좀 따라줘요. 그러니까 요즘에 한 세 문제까지 아시겠지만 LC는 세 문제까지 틀리면 만점이 나옵니다. 근데 거기서 만약에 한 문제를 탁 틀렸어. 그래서 네 문제 틀렸어. 세 문제까지는 만점 처리야. 근데 여기서 한 문제를 딱 틀려. 그러면 한 475 정도가 딱 나오거든요. 어떨 때는 문제 난이도에 따라서, 문제에 따라서 480이 나오기도 하지만 어쨌든 점수가 뚝 떨어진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475점이나 495점 만점이나 한 끗 차이, 딱 한 문제 차이예요. 사실 이 부분은. 그래서 최대 475점이라고 쳤을 때 우리가 요것만 해도 420점이라고 쳐도 50점 이상은 올려낼 수 있다는 거죠. 이 점수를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. 토익 점수는 LC랑 RC랑 합산 점수로 나가는 거잖아요. 근데 고득점자들의 후기를 보세요. 지금 세정님이 최종 목표 점수가 몇 점인지 모르겠지만 보통 우리 학생들이 평균적으로 원하는 점수가 서울권에서 강남이나 종로 일대 학생들을 보면 850점을 목표로 하는 경우가 가장 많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목표가 뭐 학교 진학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900 이상 혹은 950점 이렇게 이제 있는데 가장 흔한 목표 점수는 850이라는 거죠. 그러면 800점대 후반을 목표로 했을 때 후기를 보세요. 점수 나왔다는 후기. 그러면 LC는 다 고득점 기본으로 깔고 가거든요. 그러니까 LC에서 지금 아직 점수가 올려내셔야 되고 이제 1월 말이네요. 그래서 2월 시험은요. 제가 권해드리지만 2월 목표 달이 2월이신지 3월이신지 모르겠지만 2월이라고 쳤을 때 2월이라면 토요일 시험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일요일 시험도 보세요. 두 시험 다 보세요. 컨디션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떤 시험에서 점수가 터질지 모릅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론이나 알고 있는 것들을 최대한 점수화시키는 작업, 문제풀이 작업을 해 주셔야 돼요. 다시 한번 우리가 4천제는 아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리뷰 방법은 수업 시간에 계속 750반에서 얘기한 것처럼 노트 정리 꼭 하시고 모르는 표현, 한 번에 안 들렸던 거, 한 번에 의미가 안 떠오른 거 이런 건 LC적으로는 모르는 거라 그랬잖아요. 그런 거 다 그때그때 놓치지 말고 정리해 나가셔야 돼요. 지금부터는 그런 부분이 메꿔지면서 점수가 올라갈 거고 점수가 안정될 거예요. 그 다음에 3, 4파트 복습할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? 그냥 음악만 들으시면 안 되고 눈으로 문제를 다시 풀면서 아, 이 부분에서 정답이 나왔구나 하면서 paraphrasing 표현도 바로바로 이렇게 생각날 수 있게 완벽하게 암기하면서 아시겠죠? 네. 자, 그러면 세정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2월 달에는 우리 아무리 LC가 점수가 안 나와도 몇 점으로 딱 할까요? 470점을 딱 목표로 잡죠. 470점입니다. 안정적인 점수. 만점 나오면 너무 더 좋고 아시겠죠? 화이팅 하시고 중간중간 또 상담이나 질문 주세요. 바이바이.